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생아 기저귀를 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아기에게 필요한 기저귀, 물티슈, 그리고 기저귀 발진을 예방하는 크림을 준비해주세요. 신생아를 안전한 곳에 눕히고 교체할 기저귀 아래 깨끗한 기저귀를 깔고 조심스럽게 벗깁니다. 그 이유는 기저귀를 벗기는 과정에서 신생아가 소변이나 대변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티슈로 아기의 엉덩이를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이때 여아는 요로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앞에서 뒤로 닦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엉덩이가 깨끗해지면 필요에 따라 크림을 발라줍니다. 기저귀를 채울 때는 손가락 두 개 정도가 들어갈 정도로 여유를 두고 채워 너무 조이거나 헐렁하지 않도록 확인합니다. 특히 신생아의 배꼽이 떨어지지 않은 경우는 기저귀의 앞면을 약간 접어서 기저귀가 배꼽을 덮지 않도록 합니다. 어떠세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